전북의 주요 4년제 대학이 모두 입학 정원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거의 쓸개를 지금 씹고 있는 그런 심정이고,
이러한 위기는 과거부터 이미 예견되어 온 것이었습니다. 우수한 인재가 이렇게 수도권으로 유출되는 지방대 여건은 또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 비해서 지방에 있는 대학들이 교육이나 연구비, 즉 1인당 교육비도 훨씬 낮은 편이고요. 또 교육의 만족도도 낮은 편입니다. 이런 현상이 계속되는 가운데 지방대 학생들이 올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쉽지 않은 당분간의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예고된 사태의 가장 큰 원인은 우리 정부나 교육부의 이 고등교육 정책이 수도권 중심의 유리, 지방대학 분리라고 하는 그 기울어진 운동장, 예를 들면 이제 우리 지방대 학생들이 국고 지원받는 액수하고 수도권 대학생들이 국고 지원받는 액수를 대학교 연구소에서 분석해 보니까 46.2%밖에 안 됩니다. 수도권 중심의 정부의 정책과 교육부의 정책의 가장 큰 원인이 있는 거 아닌가.
지역의 인재가 우수 인재가 인서울을 계속하는 현상, 이거는 왜 생기는 겁니까?
대기업 본사의 95%가 수도권에 있습니다. 좋은 일자리, 양질의 어떤 기업, 내가 가고 싶어하는 회사가 지방에 없는 거죠. 이런 상태니까 저라도 조금 머리가 있으면 서울로 갈 것 같아요.
수도권으로 인구가 쏠리는 것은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대도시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문화적인 여건을 갖춘 데다가 특히 여성 친화적입니다. 요즘의 사회는 여성들이 발언권이 세지고 양성평등의 사회가 되다 보면서 여성들이 정주하기 편한 곳, 그리고 안전한 곳, 또 좀 더 공정하고 공평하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인구가 이동하기 쉬운데 대도시는 그 여건들이 더 다른 곳보다는 지방보다는 잘 갖춰져 있다는 것이죠.
네네.
또 하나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에 수도권을 대체할 만한 혹은 수도권에 버금가는 중핵도시들이 많이 성장해야 되는데 앞으로도 지역의 이 중소도시 중심으로 경제가 발전하지 못하고 인구가 늘지 못하면 이 부분은 완전히 수도권 중심으로 가는 것이고요. 최근에 수도권에 60만 호 주택 건설 정부가 이렇게 공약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 대거 서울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가 계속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공공기관 115개를 이전하고 혁신도시 10개를 건설하고 이런 노력들이 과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 참 암담합니다. 네, 등록금 동결 지금 13년째 계속돼서 저희도 등록금 동결에 의한 여러 가지 피해를 많이 입고 있습니다.
네.
저희 전북대학의 1인당 교육비는 약 1,700, 1,800만 원 정도 돼 있는데 서울의 주요 대학은 3천만 원이 넘고요.
네.
서울대학교는 4,500만 원 수준에 있습니다. 결국 교육복지 자체가 수도권에 비해서 지방이 현격하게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 속에서 학생들한테 양질의 교육을 제공한다? 굉장히 힘든 겁니다.
오늘 제가 좀 사실은 작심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수도권 대학은 정원 감축을 2% 내지 3%밖에 안 했고 지방대학이 17.5%를 감축했더라고요.
예.
지방대학은 그동안의 교육부 평가를 통해서 수도권 대학에 비해서 많게는 9배 더 정원 감축을 했어요. 지방대 주기 평가가 된 거죠. 지방 거점 국립대 중에서 단 한 군데도 100% 채운 대학이 없더라고요.
교육부에서 대학에 대한 평가나 구조조정을 하기 위해서 유도하는 모든 정책이 결국은 수도권 대학은 유리하고 지방대는 불리한 정책으로 밀고 온 거죠, 지금까지. 우리 이제 전라북도만 갖고 얘기를 해보면 인구가 대구, 경북이나 부울경하고 게임이 안 되잖아요. 제가 보니까 우리는 한 180만인데 부울경은 한 300만 이상 되더라고요. 그런데 같은 기준으로 평가를 하는 거죠. 어떤 권역별로 나눈다든지 수도권과 지방을 나누고, 지금 대학 평가제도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권투로 말하면 헤비급하고 플라이급을 같이 무대에 올려서 시합을 하게 만든 거랑 똑같은 거다.
심지어는 의대도 부산의대 같은 경우 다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네.
역량 진단 강화 평가, 구조조정 평가 외에도 일반 재정 지원 사업도 그런 경향이 짙다. 결국 지방 소멸의 정도가 높은 곳에는 좀 더 많은 배려를 해서 그 지역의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정주 여건이 개선되고 또 학생이 올 수 있도록, 특히 청년 인구가 올 수 있도록 이런 정책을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거기에 가는 평가를 같이 곁들여야 되는데, 충원율이랄지 유지율 이런 평가도 중요하지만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지수, 아까 말씀드린 지역 소멸 관련된 지수 이런 등등, 또 출산율 이런 걸 같이 묶어서 같이 평가를 해야 된다.
좀 전라북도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이게 하나의 생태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2학기 9월이 되면 서울대학교로 서울에 있는 연세대나 고려대나 이화여대 학생들이 편입해 갑니다. 그러면 SKI의 남은 자리를 지방 거점대 또 국립대생들이 편입해 갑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전북대에서도 빠져나가죠. 그러면 전북대에 빠져나간 인원의 거의 대부분 <laughs> 학생이 어디서 가냐? 원광대에서 가요. 부정할 수 없는 우리나라 고등교육계의 현실입니다.
네.
요컨대 원광대학이 잘 나가야 전북대도 잘 나갈 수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서로 이렇게 상의 상자와 관계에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래서 사립대학이 85%라고 하는 이 현실을 조금 직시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사립대학이 잘 살아날 때 또 국립대학, 거점 국립대학도 함께 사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서로 상생발전, 균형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정책이 좀 필요하다.
청년 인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대학이 무너지면 요즘 이야기되고 있는 지방 소멸 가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토론의 자리가 비단 이렇게 총장님들만 나올 게 아니라 정치권 같이 만나서 어떻게 하면 지방 소멸을 막고 또 지역에 있는 대학들을 살려낼 것인가에 대한 담론들을 더 키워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방대 위기를 국가적 아젠다화하는 그런 노력을 함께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대학 자체는 더 뼈를 깎는 혁신을 하도록 그렇게 다짐을 하겠습니다.
예. 예.